자, 오늘 파격 할인하는 신축빌라 단지로 나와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필로티 주차장이기 때문에 세대마다 주차 라인 하나 제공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중주차 하신다고 하시면은 세대마다 차량 두 대 주차 가능하고요. 한 동에 여덟 세대가 아니라 한 개 동 열두 세대 신축빌라입니다. 어, 일 년 동안 분양이 잘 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완벽하게 파격 할인하는 세대이고요. 만약에 저렴한 빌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신축빌라 유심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지적인 같은 경우는 지금 초월 초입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디보다 입지는 훌륭하고요. 단지 바로 앞쪽으로는 생활편의시설 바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고요. 그리고 주차하신 다음에 또 엘리베이터까지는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뭐 캠핑짐이거나 휠체어 타시는 분들, 유모차 끄시는 분들 아주 편안하게 출입이 가능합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삼 층 세대와 복층 세대 한꺼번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타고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파격 할인하는 신축빌라이고요. 우선은 기준층 세대 보여드리고 복층 세대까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현관입니다. 좌측으로는 삼 단 키 큰 장 시공되어 있고요. 어, 삼 단 슬라이딩 중문 통해 가지고 전체적인 구조와 느낌 살펴보신 다음에 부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수 같은 경우는 우선 전용 면적 십팔 평, 실사용 면적 스물일곱 평으로 아주 준수한 크기를 가진 신축 빌라인데요. 최초 분양가 우선 삼억 원 가까이 됐었는데 현재는 육천만 원 정도의 할인을 통해 가지고 파격적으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년 된 빌라들보다 더 저렴하게 신축 빌라를 처분 중에 있으니까요. 지금 저렴한 빌라 보시는 분들은 아마 오늘 영상 보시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자, 구조 같은 경우는 거실 기준으로 좌우측 방이 배열이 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 살펴보시면은 매립등과 메인등으로 이루어져 있고 우물형 천장으로 아주 지금 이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빌라입니다. 거실창 너머로는 조망권도 트여 있고요. 그리고 향 같은 경우는 남향 세대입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각종 옵션들이나 자세한 내용들은 참고사항에 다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사항 보시면서 영상 보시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가장 큰 방 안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공간 특징이라고 하면은 우선 높은 층고와 함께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양창으로 통해 가지고 훨씬 더 개방감 있는 구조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는 지금 왼쪽에 파우더룸이나 간단하게 드레스룸을 놓을 수 있는 여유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넓은 보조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타일 같은 경우도 다 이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위생도기도 멋진 걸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도 생각보다 굉장히 넓었지만 주방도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왼쪽으로는 지금 냉장고 두 대를 놓으셔도 왼쪽에 조금 더 여유가 있는 벽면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뭐 홈바라든지 뭐 상하부장 설치하면 더 많은 상하부장 확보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상하부장은 화이트 톤과 그레이 톤, 그리고 중앙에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입니다. 자, 현관에 배치되어 있는 메인 욕실하고 그리고 작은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바로 복층 올라가 가지고 보여드릴 테니까요. 복층 보시고 싶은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아쉽게도 공간성은 굉장히 좋지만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중간 방입니다. 중간 방은 거실과 주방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복층으로 올라가서 복층 공간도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보셨던 기준층 세대에서 육천만 원만 더 하시면은 내 집 마련하실 수가 있고요. 방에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현관이라든지 거실 주방에서 올라가기 때문에 방 제하지 않고 올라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넓은 공간에서 올라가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복층 올라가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그럼 복층에 올라가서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층에 올라온 모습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셔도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화면을 통해 가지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왼쪽으로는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하나만 두셔도 독립적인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어야지 더 활용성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어디를 보셔도 화장실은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추후에는 여기 오른쪽에 문이 생겨서 화장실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층 구조 특성상 이제 지붕 모양 때문에 사실 지붕이 낮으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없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신축 복층 빌라 같은 경우는 층고가 굉장히 높고 또 완만한 경사이기 때문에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공간도 굉장히 넓지만 또 공간이 넓은 만큼 채광창도 많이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지방 관리하실 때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내부 공간이 이렇게 넓은데 테라스로 나가면 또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 살펴보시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테라스 보다시피 거의 기역자로 테라스가 형태가 되어 있는데요. 바닥 같은 경우는 방수 페인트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누수 걱정 없으실 것 같고 관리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만한 테라스 공간입니다. 내부 공간 굉장히 넓었지만 테라스까지 공간이 넓기 때문에 오늘, 오늘 복층 테라스 세대 안 좋아하실 분들 없으실 것 같은 완벽한 공간이고요. 또 육천만 원 이상 정도의 할인을 지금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현재 신축 저렴한 매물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할 만한 복층 테라스 매물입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 이민석 팀장한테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